안녕하세요. 하우스빌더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이천시 마장면에 위치한 전원마을을 소개합니다. 평지에 조성되는 전원주택으로 영상세대 분양가 4억 9,500만원입니다. 대지면적 약 115평, 실내면적 36평, 2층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시공되었습니다. 용인 방면 차량 20분대, 마장 택지지구 상권, 병원, 차량 5분 인프라입니다. 초, 중, 고등학교 차량 5분, 버스 정류장 도보 3분 100m 거리에 위치합니다. 세부사항은 더보기 버튼을 눌러주시거나 전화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